12월 14일 토요일 느헤미야 10장 28절에서 39절입니다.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겔의 3분의 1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곧 진설병과 항상 드리는 소제와 항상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하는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전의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였고 또 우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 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사르게 하였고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의 맏아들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의 십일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십일조를 받는 자임이며 레위 사람들이 십일조를 받을 때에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 한 사람이 함께 있을 것이요 레위 사람들은 그 십일조의 10분의 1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 곳간에 여러 방에 두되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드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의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법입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이 하나님 앞에 언약을 세웁니다. 어떤 다짐을 했을까요? 과거의 죄악을 청산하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다고 다짐하는 겁니다. 성경이 이분들의 다짐을 소상하게 기록하는 것은 이것이 우리에게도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분들의 다짐을 우리에게 적용하여 우리도 더욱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인간관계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 삶의 인간관계는 참 소중하고 삶의 큰 행복이 됩니다. 그런데 주의 백성은 인간관계에서도 품위와 선을 지켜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방인과의 절교를 선언하고 자녀를 이방인과 결혼시키지 않겠다고 다짐합니다. 우리는 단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간관계에서도 주의 백성의 품위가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로, 재물과 생업도 하나님 앞에서. 31절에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라고 말씀합니다. 분주한 삶의 현장에서 쉬운 결단이 아닙니다. 그러나 굳은 마음으로 결단합니다. 느헤미야 시대의 다짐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자본주의 시대를 살면서 금전적인 유익은 우상과도 같은 강력한 힘을 발휘하지만 우리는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주는 것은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재물과 생업에서도 하나님 백성의 품위를 지켜가기를 소망합니다. 셋째로, 예배 생활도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과 성전을 위해 토지 소산의 첫 열매와 십일조를 성실하게 드릴 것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예배는 우리 삶의 중심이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이 큰 다짐은 우리에게 큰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예배를 지키는 것이 곧 나를 지키는 길입니다. 예배를 지키는 자들을 하나님은 반드시 존귀하게 지켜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품위와 선을 지키는 복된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